밴시로 저주 안 쓰고 도전. 아, 삼십 초 잠수까지. 농장 개박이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 여기 와서 막 나 머리 때리는 거 아니야? 애들이 와서 하면 어떡하지? 애들이 와서 머리 때리면 어떡하지? <laughs> 아, 그런가? 다 잡을 수 있어서 더 개이득인가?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자, 출발! 저 왔어요, 뿌. 바로, 바로 고서 튀고 튀는 거 뭐야? 한 대 꽂아줍니다. 비명 한 번. 눕혀주고. 저기 아직 한 명이 돌리고 있는 것 같거든. 아닌가? 착각이었던 거임. 고무고무 밴시다 이 말이야, 이놈아. 고무고무 밴시다 이게. 일로 어디서? 구했고요. 문 부숴주고. 저기 비, 비닐하우스 돌리고 있거든요? 저기 그냥 줘, 줄까? 그냥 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부숴주고. 돌렸고요, 비닐하우스. 여기랑 이쪽. 많이도 돌렸다. 여기 병소리. 병이랑 동전 먹는 소리 둘 다 났죠? 구했고요.
나갔어? 어, 일로 나갔네. 자, 걸어주고. 이쪽. 아이작.
The killer is chasing me.
사진기. 아!
I'm being chased.
대비를 해도 걸릴 수밖에 없다. 저기 뛰어가는데? 어. 보내주고 이쪽을 잡읍시다. 카메라 하나 뺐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놔! 어? 어? <laughs> 일로와, 호박! 플라잉 호박, 일로와! 오! 호박 어디 갔어? 아! 다른 호박인가? 어, 이렇게 안 빠져, 그거 뭐야? 플라잉 호박 잡아! 아. <laughs> 통통 잘 튀어.
Thank you.
한 명 찌렸고요. 어? 어, 뭐가 쓱 지나가지 않았어? 착각인가?
다잉 라이트요? 어, 글쎄요. 정확히 언제쯤 할지는 아직 미정인데. 아니야? 아니네. 자, 하다가 저기 고치는 거 보였죠? 어디로 빠진 거지? 자꾸 있다가 사라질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 카메라니? 어, 오! 일로와! 깜짝이야. 하나 돌아왔고 잘 끝난 시간. 와, 놓쳤어. 똥물 같은 맵. 물똥 같은 맵! 어? 방금 추격은 떴는데? 두 개 돌아왔고. 돌덩이 찾아, 돌덩이. 돌 어디 갔어? 좀 돌렸다? <laughs> 누가 골려요? <laughs> 그게 잘하는 거 아닐까?
The killer's chasing me.
아, 진짜. 돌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이게 아니라고? 똥수수밭.
나왔죠요. 혹시 카메라가 있으신가요? 있네요. <laughs> 어쩐지 있는 무빙이더라. 쭉 돌렸고 놔주고. 안돼, 하나 남아버렸잖아. 돌리는 걸 멈춰주지 않겠어? 빡세다. 스킬 하나 없이 하기. 어. 맵도 맵이지만 스킬 하나 없이 하는 게 빡세죠, 기본적으로. 저기, 저기 있네요. 그랬고요.
I'm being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와! <clears throat> 근데 농장이라 어쩔 수 없어. 농장 들어가면 놓칠 수밖에 없어. 한계가 있다 이 말이지. 근데 끊어주고. 아, 점프 점프하는 걸 봤는데 보기만 했어. 어디로 갔는지 모르고.
여기서 추격하면 뜬다고? 한쪽으로 몰아가면 운 좋으면 저쪽 친구도 만날 수 있겠죠? 만났네요. 카메라? 아오, 카메라, 씨.
The killer is chasing me.
왜 이렇게 안 맞아? 왜 이렇게 안 죽냐고. 컷. 아이고, 삼십 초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능력 하나 완전히 봉인하고 이기기 성공. 미션 감사합니다. 빡셌다. 그것도 농장이라서. 어.